오늘도 제 소중한 친구를 모셨습니다. 친구 자기소개 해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홍인영의 아는 친구이자 5년 만에 세상에 기어나온 심지용입니다.
<laughs> 와, 네. 벌써 뭔가 사연이 느껴지는 소개입니다. <laughs> 지용이는 저하고 같은 장애, 그 뇌병변 장애가 있는데 지용이는 몸에서 손가락 하나를 쓴다고 얘기를 하긴 했거든. 넌 어때 이 표현에 대해?
나 입도 잘 쓰는데 이게 아닌 거.
아, 뭐 그러네. 입을 잘 쓰네. 목 아래로 나오는 손가락을 잘.
손보다 입을 더 잘 쓰는 것 같아요.
알았어. 아, 나 진짜.
<laughs> 저는 태어날 때 의료사고를 당했는데요. 이게 운이 안 좋게도 점심시간대였고 난산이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제가 태어날 때 엄마의 그 산도에 머리가 껴가지고 13분 동안 숨을 못 쉬었고,
13분이요, 여러분. 13분.
여러분 13분 동안 숨 한 번 쉬지 말아보세요.
네. 야, 이 자식아.
그렇게 해갖고 사시면은 제가 리스펙 해드리고, 그리고 어떤 소아과 의사는 몸을 못 가누니까 목을 이렇게 뒤로 젖힐 때 잡아주지 말라.
미안해.
왜? 그럼 죽으니까. 그렇게 해서 죽여라. 그때는 언제 죽을지 모르니까 분유를 조금 조금씩 사갖고 먹이고,
그지? 아, 보통은 쟁여놓는데.
불면증에 시달렸대요, 아버지가. 근데 자다가 내 가슴에 귀를 대보는 거야. 이 새끼가 죽었나? 살았나?
너 자꾸 너무 세상에, 아, 여러분 죄송해요. 세상에 너무 오랜만에 나와서 저의 사연이랑 되게 비슷한 구석이 많죠.
그리고
저도 태어날 때 죽다 살아났더니 장애인이 됐고, 물론 13분 정도 죽을 상황은 아니었어요. <laughs> 그랬는데 거의 똑같아요. 지용이랑 과정이. 아, 얘 못 걸어, 얘 앞으로 공부 못해요. 얘 앞으로 뭐 못 걸어요. 얘 뭐 키우지 마세요. 거의 저도 이렇게 똑같은 얘기 되게 비슷한 게 많은데 지금부터는 저희 삶이 좀 달라지게 돼요. 학교를 그러면 들어간 게 장애인 특수학교인 재활학교에.
대학교 선생님들한테 이쁨을 되게 많이 받았어요.
어떻게 몸도 꼼짝 못 하는데.
비장애인들처럼 꼼짝 못하는 거지, 나는 아름다운 꼼짝은 하지.
아, 움직이긴. <laughs> 아, 미안해.
움직이긴 하지.
아, 나 진짜.
7시면 애들을 다 침대에 올려버려.
오.
근데 나는 9시에 선생님이 와갖고 몰래 데리고 가갖고 라면도 끓여주고 텔레비,
너 그러면 손도 꼼짝 못 하는데 라면 어떻게?
아, 손 꼼짝 한다니까.
아, 손 꼼짝해요. 아.
자다가 오줌을 싼 적이 있는데 침대 밑에 숨어 있던 거야.
너가 기어 들어갔어, 글로?
<laughs> 되게 안타깝고 귀엽고 막 그래갖고 안 웃는 거야.
아. 그래, 너 그때 이만했을 텐데.
그 정도는 아니고.
아, 알았어. 아, 나 진짜 오늘.
그렇게 공부를 해갖고 대학교에 학부 수석으로 들어갔죠.
아, 우리 심지용 자랑이 또, 아, 물론 지금까지도 계속 지자랑이었지만 <laughs> 이게 또 큰 자랑에 나옵니다. 우리 지용이는 대학교 수석 입학을 했어요, 여러분. 대학 생활은 어땠어, 지용?
중앙일보에 칼럼을 씁니다.
와, 쟤 진짜 대단하다, 멋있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어. 너가 그때는 막 어깨에 힘도 많이 들어가 있었어. 난 너 첫인상이
어깨 힘은 장애 때문에 들어가 있었던 걸 거야 아마.
우리 지용이하고 저하고 되게 추억이 많은데 우리 알티비 같이 하고 있는 승준이 형이랑 지용이랑 저하고 같이 부산 바닷가에 갔던 일이 있어요, 여러분. 갔었는데 승준이 형이 저를 물을 하도 먹여가지고 바다에 제 머리를 밀어 넣어가지고 제가 죽다 살아나서 나왔는데 그러다가 휴대폰을 잃어버리게 됐죠. 그래가지고 제가 막 모래사장에 부랴부랴 돌아다니고 있는데 지용이랑 또 승준이 형이랑 있는데 승준이 형도 앞이 안 보이고 지용이도 못 움직이니까 내가 찾아야 되잖아. 내가 잃어버리기도 했고 못 찾고 있었는데 제가 저 멀리서 지용이가 저 멀리서 승준이 형을 아바타 조종하는 게 보이는 거예요. 아, 형 거기서 오른쪽으로 두 발자국 더 걷고 정면으로 삼보 더 가세요.
진짜
거기서 지금 네, 팔 내리세요 형 해가지고 승준이 형이 시킨 대로 해가지고 팔을 아래에서 모래사장에 넣고 뽑았는데 제 폰을 막 이렇게 뽑고 있는 장면에 제가 이거를
나는 이게 전혀 기억이 안 나고 술 먹고 변기 잡고 있었던 거.
나는 아, 네. 지용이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술 먹어본 게 저희하고 그때 그 부산 갔을 때였는데 그것도 우리 승준이 형이 한번 왔으니까 우리끼리 있으니까 편하니까 한번 먹어보자고 지용아.
안중근이 나쁘네.
조금 그 집이 엘리베이터가 없는 3층인 거야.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laughs> 아, 기억나지?
야, 그걸 기억해. 대박.
그래서 승준이 형이 너를 업고
없을 것 같지. 그러니까 장애인들이 모이면 못 살 것 같다고 생각하는 분들 있는데 사회는 다 돌아가요. 업을 때 다리를 잡고 막 그래야 돼. 그리고 중심을 잘 잡아야 돼.
그러니까 이렇게 잘 해줘야지.
뒤에 근데 눈이 안 보이면 그게 어려워. 매달려 있는 게 대단한 거야.
너 까딱하면 진짜 이래저래 그날 정말 갈 뻔했.
갈 뻔했지, 그지.
정말 진짜 우리
근데 태어날 때도 한번 갔다 왔는데,
죽음의 문턱에
그러니까 나는 왠지 그렇게 죽을 것 같지 않은 걸 생각이야.
내가 이미 사선 체험이 잘 되어 있는 사람인데 내가 경험해본 바로 이렇게 내가 죽진 않겠다. 독일에 가서 장애 관련된 저희가 정책, 사회운동, 시민운동, 정치 이런 거를 배우는 걸로 해서 같이 갔다 왔었지. 그러면서 우리가 친해졌지.
그죠.
방학 동안 같이.
네.
우리 지용이가 이때부터는 내가 널 잘 아니까 자랑을 본인 자랑하기가 어려우니까 제가 좀 해.
아니, 나 할 수 있긴 한데 기억이 안 나요.
아, 그럼 내가 해줄게. KBS에서 저희 다큐멘터리를 같이 찍어서 방송이 저희가 공부하는 모습을 찍어가지고 방송이 됐는데
사랑의 가족에서 시사 프로그램 리포터를 했죠.
아, 맞아요. 강연가로 활동하고 방송도 지금 하고 있고 글도 중앙일보에 계속 칼럼니스트로 글도 막 쓰고 있고 엄청 나도 그때 너의 그런 모습들이 다 기억이 나. 너가 엄청 바쁘게 활동을 많이 하던 모습들이 기억이 나.
그러다가
그러다가 <laughs> 네.
그때 막 기업의 사회적 책임이라는 게 많이 대두되고 그랬었잖아.
아, 기업의 ESG, 기업의 사회적 역할.
그러면서 기업들에서 돈을 풀어갖고 벌어온 사람들 돕고 막 그래. 그런데 엉뚱하게 푸는 거야.
오.
막 복지관에다가 명절에 김 같은 거 보내는데 그런 수요자와 기업들을 연결해주는 플랫폼이 있으면 좋겠다.
아. 그러니까 기업들도 돈을 쓰고 싶어하는 게 느껴지니까 이왕 쓰게 하는 돈 잘 쓰게 뭔가 중간에서 플랫폼 역할을 해야겠다.
그렇지. 걔가 그 시장 조사를 딱 다니고 있었어요. 코로나가 왔죠.
코로나가 왔지 그때.
안 끝날 기미가 안 보여. 초기에는 되게 길게 막 사람들 못 만나게 하고 막 그랬잖아요.
아, 그랬지. 맞아.
그러면서 이제 점점 점점 그 사업도 희미해져 가고 어디 나가려고 하면 주위에서 겁을 주는 거야. 겁이 나잖아.
아.
그지? 겁이 나잖아. 왜냐면 저 같은 경우에는 차를 타고 다니는 것도 아니고 지하철 타고 다니고 저장버스 타고 다니고 이 핑계로 그냥 있어 볼까?
그치. 아, 안 나가고. 너가 밖에서 그렇게 많이 활동을 했는데.
그지? 근데 거기에서 약간 불안장애가 온 거예요.
왜?
제가 전동일자 타고 다니잖아요. 부모님하고 어디 가려면은 수동일자를 타야 돼요. 그러면 수동일자 타면은 내 마음대로 못 하잖아.
그치. 밀어줘야 되지.
지금까지 난 내 마음대로 하고 살았는데.
그렇지.
그러니까 거기에서 내가 혼자 뭔가를 못한다는 거에 대한 불안감이 갑자기 염습해 온 거야.
아.
조금만 불안해도 헛구역질이 나오는 거야.
뭔가 불안해졌네. 밖에서 사회생활 하는 게.
그렇지.
아, 그러면서 뭔가 여러분 이때쯤이었어요. 지용이하고 저 연락이 안 되기 시작한 게. 원래 제가 학교 다닐 때 저희 학교도 많이 놀러 오고 했었는데 심지어 내가 연락을 해도
안 받아.
같이 지용이를 알고 지낸 친구들이 지용이 잘못된 거 아니야?
이민 간 거 아니야? 뭐 이런.
아, 이민보다 조금 더 멀리.
근데 내가 장애가 있어서 죽고 싶어도 죽을 수는 없어.
아니 그러니까 뭔가 건강의 차원에서 뭔가 나쁜 일이 안 좋은 일인가? 왜냐면 너가 그렇게 사회활동을 많이 하던 애인데 갑자기 모든 곳과 다 단절을 해버렸으니까. 이렇게 사회적으로 단절을 느끼는 경우들이 지용이의 경우처럼 아주 특별한 경우들이 아니더라고요. 그냥 뭔가 잠깐 뭔가 삐끗했는데 갑자기 사회랑 확 단절, 특별히 대단한 우울한 상황이 있어서 세상이랑 단절된 게 아니라 그냥 뭐 있다 보니까 갑자기 하루아침에 뭔가 아주 사소한 일로 세상이랑 단절돼서 그렇게 되는 경우들이 아주 많더라고요.
그치.
지용이의 이런 경우 사례처럼. 우리가 막 그런 생각들 많이 하잖아. 아, 나 사람들 못 만나겠어. 나 너무 지금 힘들어. 근데 내가 이거 다시 나갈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은둔 생활을 하고 있는 장애인들이 진짜 진짜 많단 말이야. 통계적으로도. 그래서 너의 이런 얘기들을 함께 그냥 사람들께 좀 들려주고 싶다는 생각들이 많이 들었던 것 같아.
제가 다시 나올 방송에 출연할까라는 고민을 하게 된 것도 홍윤 형이 방송도 하고 강연도 하고 이러고 다니는 거를 저 형이 지금 밥 벌어먹고 사는 게 내가 옛날에 다 했던 거네.
음.
강연도 내가 먼저 뭐 기업들 하늘을 했었고 방송도 내가 먼저 했었고 뭐 그렇네. 부모님은 그런 얘기를 못하지. 내가 그렇게 힘들어하는 거 아니까 거기다 대고 그렇게 이야기를 못하지.
음.
근데 홍윤 형하고 처음 전화할 때 그걸 직설적으로 이야기해 준 거야.
아, 그렇지.
야, 저는 5년 동안 세상은 이렇게 빨리 흘러가고 있는데 지금 뭐 하고 있는 거냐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준 거지.
음. 내가 생각하기에 넌 밖에서 할 수 있는 일이 너무나 많은 애인데 해왔었고 그랬는데 갑자기 다 두문문출하고 가버렸으니까 앞으로는 너는 어떤 삶을 다시 살고 싶어?
저는 제가 잘하는 거, 좋아하는 거, 뭐 사회, 문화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의견 내고 평론하면서 그렇게 사는 게 꿈입니다.
그 이전처럼 살던 대로 다시 살아가는 거네.
맞지. 지금 내 주위에 아무도 없어서 못 나가겠다는 분들은 나가셔라.
음.
나가시면 10명, 100명이 있으면 그 중에 한 명은 나한테 호의적이야. 그 한 명 보고 사는 거야.
아, 그렇게 우리가 오늘 이렇게 만난 것처럼.
그렇지.
음.
새 입장에서 보면은 새는 날아다니잖아.
아, 버드. 어.
걔네 입장에서 정상이란 게 뭘까? 나는 거야.
나는 거지.
그럼 걔네 입장에서 장애가 뭘까? 못 나는 거야.
못 나는 거지.
우리 인간은 장애일까? 비장애일까? 장애야.
새의 관점에서. 음.
그러니까 관점을 바꾸면 돼.
음.